충격적인 도발입니다. 토마스 뮐러가 손흥민과 메시를 다시 한번 겨냥했습니다. 지난 시즌 플레이오프에서 손흥민과 메시를 향한 발언으로 논란을 일으켰던 토마스 뮐러, 2026 시즌을 앞두고 또다시 선전포고를 날렸습니다. 영국 매체 트리뷰나에 따르면 뮐러는 MLS컵 결승 결과는 아쉬웠지만 팀 채팅방은 이미 2026 시즌을 향한 각오로 가득 차 있었다. 우리는 다시 공격에 나설 것. 밴쿠버 화이트캡스는 프리시즌을 위해 스페인 마르베야로 떠나며 본격적인 새 시즌 준비에 돌입합니다. 뮐러는 내가 솔선수범해 몸 상태를 끌어올리고 팀을 이끌겠다. 완벽한 복귀를 예고했습니다. 하지만 팬들의 시선을 가장 끈 건 역시 손흥민을 향한 발언이었습니다. 뮐러는 과거 함부르크 시절을 언급하며 그때 손흥민은 훌륭한 선수였지만 우리가 갈 때마다 8대2, 9대1 같은 스코어가 나왔다. 강한 도발로 해석됐습니다. 물론 지금은 서로 강팀의 핵심 선수라며 평가를 덧붙였지만 이미 팬들은 발칵 뒤집혔죠. 메시를 향해서도 예외는 없었습니다. MLS컵 결승을 앞두고 메시는 역사상 최고의 선수지만 다시 한번 사냥하고 싶다. 특유의 도발 본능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상징이었던 뮐러는 MLS 데뷔 시즌부터 13경기 9골 4도움, 팀을 결승까지 이끌며 여전한 클래스와 존재감을 증명했습니다. 과연 2026 시즌 뮐러의 이 도발은 자신감일까요? 허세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